안녕하세요, 부활입니다. 오래간만에 저기 필리핀 팔라완에 여행을 좀 왔어요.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루트비어, 아까 에스엠몰이라는 데를 갔는데 그러니까 루트비어를 팔고 있더라고요. 이게 아주 기가 막힌 맛이겠죠? 아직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. 다른 거를 먹어본 경험이 있는데 요 제품은 이제 처음 먹어본 거라서 음, 한번 사봤어요. 궁금해서 한번 맛이 어떤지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어. 아, 아, 가스 활명수 맛. 그냥 먹을 때는 잘 모르겠는데 좀 한 먹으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맛이 납니다. 아, 가스 활명수 맛입니다. 아, 그 가스 활명수가 <laughs> 이 맛이었나 봅니다. 아, 음료수, 뭐 치즈볼, 음, 이런 제품도 있더라고요. 음. 그냥 그래요. 이게 필리핀이 뭐 좀 별로 과자 같은 거 사 먹을 게 별로 없습니다. 음, 제가 저번에 며칠 전에 요걸 하나 사 먹었는데 꽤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 더 사왔어요. 니신? 일본 거 같죠? 일본 거일 것 같아요. 일본 건지 일본 거겠죠 뭐. 음. 일본 거 라이센스 받아서 만든 거가 아닌가 싶습니다. 음. 이게 좀 맛있어서 비슷하게 생긴 것, 아니 똑같은 다른 것들을 좀 이렇게 또 사봤어요. 이것도 한번 좀 먹어봐야 되는데 오늘 말고 서울 가져가서 한번 먹어볼까. 음, 여기 베트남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? 마트 보면은 마트에 요걸 팔아요. 틱택 요런 것도 팔고 요런 것도.
이게 미국에 가면 이런 거 하나에 뭐 한 삼천 원씩 하더라고요. 삼천 원, 사천 원, 삼, 사천 원. 근데 필리핀은 이게 싸요. 음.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그냥 사는 김에 그냥 한 박스를 그냥 사버렸어요. <laughs> 음, 하얀 거 한 박스를. 음, 그런 것도 더블민트. 이거 옛날에 한국에서도 한 이삼십 년 전에 팔았나? 수입 매장에서 팔았나? 그랬는데, 음, 이것도, 어, 필리핀이 미국보다 좀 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미국보다 싼 제품만 사면 되는데, 그게 요거, 요런 것뿐이 없어요. 음. 다른 거는 좀 다 비싸서, 이것도 어디서 많이 본 초콜릿인데 한국에도 있던가? 뭐 살 게 없어서 이런 것도 하나 좀 사보고. 음, 멘토스. 한국에도 이런 멘토스 있는지 모르겠는데, 음, 그냥 뭐 가보니까 마트에 뭐 살 게 없어요. 뭐, 뭐 세제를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. 음, 한국에 가져갈 수가 없죠. 무거워. <laughs> 무거운 거는 못 사겠고, 좀 작고 가방에 좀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거. 그래서 음료수를 몇 개 좀 샀어요. 음, 좀 처음 보는 음료수들. 저기 보면 쌀씨라고 있는데 저것도 루트비어죠. 어. 이 루트비어가 한국에서 안 파니까 동남아 와가지고 필리핀 와서 좀 살만한 것 같습니다. 뭐 그렇다고 해서 맛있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 그냥 한국에서 못 먹는 맛이라고 해야 되나? 어, 그런 거. 음, 커피 맛 나는 콜라? 한국에서도 요즘 나왔다고 하는 것 같은데 제 눈에는 아직 못 봤습니다. 그게 베트남에 있었는데 필리핀에는 없네요. 아까 전에 제가 어, 없었어요. 어제도 없었고 오늘도 없었고. 음, 어쨌든 아, 가스 활명수 맛. 아, 뭐 그래도 좀 독특하잖아요. 가스 활명수.
야, 이거 수입을 왜 안 해올까요? 사람들이 맛이 이상해서? 저 같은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. 아우, 가스 활명수 맛이 나는데 왜 먹냐? 그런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가스 활명수가 이제 안 팔리고 루트비어가 다 팔리겠죠. 왜? 가스 활명수를 먹는 거나 이걸 먹는 거나 뭐 체했을 때 내나 비슷하지 않냐, 뭐 맛도 비슷한데. <laughs> 음? 원래 좀 소화 잘 안 되고 뭐 그래가지고 사이다 좀 마시고 이러잖아요, 어떤 사람들은. 음. 그 대신 그냥 이걸 먹으면 되잖아요. <laughs> 음. 그럴 것 같아요. 음. 세상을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기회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. 음. 아, 가스 활명수 마시니까 누가 사냐? 이런 마인드를 가지면은 그 어떤 기회도 없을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이걸 또 마케팅을 이렇게 하면 되죠. 아, 마시면 마실수록 중독성이 있다. 사람들한테 이, 이 뭐라고 해야 되지? 좋은, 이렇게 마케팅적으로 좋은 말 중에 하나가 중독성이 있다. 이걸 사람들이 이사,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저는 중독성이 있다 하면은 아예 시작을 안 하는 타입인데, 어떤 사람들은 어, 중독성을 막 찾는 거예요. 중독성이 있다 하면은 막, 아, 이 마약 김밥? 그, 그 이름만 마약인데 왠지 중독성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나 봅니다. 그러니까 막 그걸 사 먹고, 음. 그러니까 어, 게임도 그렇잖아요. 어, 이거 중독성이 있는 게임이다. 그래야지 사람들이 게임을 하지. 중독성이 없으면은 사람들이 게임 안 해요. <laughs> 음. 그러니까 이 중독성이 있다, 이 얘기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어, 어쨌든 맛이 뭐 그렇게 유쾌한 맛은 아닌데, 음. 그냥 또 먹으면 먹을만 해요. <laughs> 음.
그냥 뭐 요즘 가스활명수 먹는 사람 있나요? 저는 한 이십 년 넘게 안 마신 것 같은데, 음, 마셔본 기억이 안 납니다. 아주 어릴 때 먹은 것 같은데요. 이십 년 정도는 제가 안 먹어본 것 같아요. 음. 아, 음, 맛이 이 치즈 과자에 음, 아주 오묘하게 섞이는 이런 멋진 맛이 나네요. 여기까지 부활이었습니다. 우와!